안녕하십니까. 50플러스 북부방송입니다. 벌써 여러분 11월이 됐어요. 정말 빠르죠? 와, 요즘에 진짜 그 11월의 가을을 만끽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어저께 야외에 잠깐 다녀왔는데 낙엽이 이제 물이 울고불고 들어가지고 정말 예쁜 풍경화 같은 그런 요즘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 11월이 되면 또 생각나는 게 있죠. 우리 아이들의 수능입니다. 이제 수능이 11월 16일로 이번에는 이제 한 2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벌써 이제 몇 년 동안 아이들이 공부하느라고 지금 많이 힘들었고, 이제부터는 컨디션 관리로 들어가야 될 텐데, 그래서 오늘 우리 인스타에서 건강관리로 핫한 비타홍 선생님, 홍석호 선생님과 또 우리 전직 국어 선생님, 정대원 선생님과 이렇게 함께 수능 전에 건강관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laughs> 이제 뭔가 이제 수험생들한테 알려줄 그런 건강 상식을 오늘 준비를 많이 해오셨죠? 네.
네, <laughs> 많이 해왔습니다.
<laughs> 네, 한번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능은 당일날의 컨디션이 정말 중요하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시험을 볼 때 그때는 이제 학력고사라고 했었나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때는, 네.
그때 감기가 걸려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 감기를 좀 빨리 나으려고 감기약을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수능 시험을 망친 <laughs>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컨디션 조절이 가장 중요하고 지금 뭐 내가 뭘 외운다고 해서 그게 머리에 들어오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공부했던 것을 제대로 실력 발휘만 하면 가장 좋은 그런 성적이 나올 텐데 그러면 당일날까지 컨디션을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 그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그 중요한 것들이 저는 먹거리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먹거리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하려고 합니다.
네. 너무 중요한 얘기죠? 네. 우리 정전 선생님, 네, 이제 현직에 계셨기 때문에 또 아이들에 대해서 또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예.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그 선택과 집중, 그다음에 버릴 것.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학생들이 제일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시험을 보고 나서 후회하고 그 전에 시험 봤던 걸 자꾸 복기하는 게 있거든요.
네. 네네.
그거는 바로 버려야 됩니다. 시험 보고 나면 저는 항상 하는 말이 잊어버려라. 다음 거 준비해라. 다음 시간에 공부, 그 시험 문제를 하나라도 더 보는 게 낫지.
그쵸. 네.
그 전에 그거 가지고 복기하고 있으면 계속 그 생각이 쭉 가거든요. 그래서 잊어버리는 게 제일 중요하고, 우리가 그 가수들이 요즘에 어린애들이 그 가수들에 나와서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현장에서 진짜 잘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무대 체질.
네네.
그러니까 우리도 시험도 무대 체질이 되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네.
대신에 무대 체질이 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준비가 필요하겠죠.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2주 남았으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버릴 과목은 좀 버리고, 그 버린 데서 모두 다 버리는 게 아니라 그 버릴 과목에서 핵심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고 내가 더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그 부분에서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훨씬 더 좀 시험 볼 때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특히 그 현장에 제가 감독을 가보면 학생들이 1교시가 끝나고 그렇게 후회를 많이 하고 울고 나옵니다.
네.
1교시가 인생의 전부를 좌우하는 건 아니거든요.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서 그 시간에 그냥 나오면서 훌훌 털어버리고 그때는 다음 시간 그 준비하는 게 잘 안 되겠지만 지금부터라도 그걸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네. 정말 수험생들한테 너무나 네, 도움이 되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첫 교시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저도 막 찔리는 게 많아가지고 저도 옛날 수능 때 지각할 뻔했었고 그리고 또 우리 아들이 바로 1년 전이죠. <laughs> 정말 지금 생각해도 막 이렇게 오싹하는데요. 네, 3분 남겨놓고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게 저 때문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지도 못하고 <laughs> 지금 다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런 어떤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네, 부모님들도 또 신경 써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혹시라도 그런 이제 실수를 하시게 되면은 아까 그 1교시 네, 이후에 더 이렇게 침착하게 잘 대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비타홍 선생님이 아까 음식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한번 또 좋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까 정대원 선생님께서 정말 좋은 말씀을 <laughs> 해주셨는데, 저도 이 말씀을 진작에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단 학부모님들에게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고요. 그래서 보통 시험 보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를 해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보통 뭐 고기라든지 이런 맛있는 것을 해주는데 사실은 그 집중력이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뇌가 제 역할을 하려면 뇌로 포도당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뇌가 너무, 그러니까 위가 너무 이렇게 꽉 차 있으면 혈액이 위로 몰리거든요.
어,
혈액이 위로 몰리게 되면 뇌로 올라가는 피가 부족해져요. 그러면 산소하고 포도당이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과식을 하면 졸리잖아요.
음, 네네.
집중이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지금부터 2주일 이 기간 동안을 위를 편하게 해주는 것.
음,
그래서 위를 이렇게 뭐 포도당은 당연히 이제 들어가야 되고요.
네네.
그래서 오전에 식사를 안 하던 학생들은 좀 식사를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습관을 들여서 이렇게 시험을 아침부터 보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포도당이라는 것이 소화가 돼서 머리로 올라가야 되는데 포도당 자체가 들어오지를 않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소화가 잘 되는 포도당만 또 먹어서는 안 되니까 좀 보통 집에서 드시는 집밥, 적당한 여태까지 드셨던 그것들을 과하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흡수가 잘 되는, 위에서 흡수가 잘 되는, 잡곡밥이 좋다고 하지만 소화는 쌀밥이 더 잘 되거든요.
맞아요. 네.
예, 뭐 쌀밥이나 뭐 호박죽이나 이렇게 찹쌀, 좁쌀 이런 것들이 사실 또 위에 좋거든요.
음, 음,
그런 것 위주로 이렇게 조금씩, 예, 조금씩 자주 먹는 것도 사실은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소화가 되면 이렇게 좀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으니까 좀 적당히 먹는 그런 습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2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런 먹거리를 잘 이렇게 주부께서 조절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경험에 또 말씀을 드렸지만 감기가 정말 이렇게 컨디션을 떨어뜨리는 가장 안 좋은 것이거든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감기가 안 걸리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비타민 C죠. 그래서 비타민 C를 꾸준히 먹는 게 좋은데 뭐 채소나 과일로 비타민 C를 먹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하루 필요한 비타민 C를 먹으려면 내 얼굴만한 그런 접시에 채소를 뭐 3접시에서 5접시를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좀 힘들고, 그래서 비타민 C가 뭐 많이 나와 있잖아요. 뭐 약국에도 있고, 그 비타민 C를 밥 먹듯이 먹어라.
네네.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어,
그래서 하루에 3끼 밥을 먹고 나면 비타민 C를 바로 이렇게 먹으면 뭐 속이 쓰린 분들은 요새 중성 비타민이 나와가지고 속이 쓰리지 않는 비타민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한 끼에 1000ml 정도 되는 그런 비타민 C를 한 3000ml를 먹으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래요. 음,
그리고 감기에 걸렸을 때도 빨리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죠. 근데 비타민 C는 이런 수능 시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필수품과 같은 그런 영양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비타민 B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수험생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를 좀 이렇게 완화시켜 주는 것. 스트레스가 내 몸에 쌓이면 보통 잠이 안 온다거나 소화가 안 된다거나 두통이 있다거나 이렇게 몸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것을 예방해 주는 게 비타민 B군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비타민 B군을 우리가 보통 스트레스 비타민, 대사 비타민, 또 에너지 비타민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타민 B군을 제대로 섭취를 하면 내 몸에 스트레스가 쌓여도 스트레스가 안 쌓일 수가 없죠. 수험생들은. 그 스트레스를 최소한 내 몸으로 나타나지 않게 예방을 해주고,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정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런 에너지도 필요한데 그런 에너지를 근본적으로 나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비타민 B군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영양제 수액을 맞을 때 보면 그게 이제 비타민 B군하고 그런 마늘의 엑기스 이런 것들이 이제 농축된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이제 내가 힘들고 지금 스트레스가 쌓여 있다 이런 분들은 그런 병원에서 그런 이런 수액 이런 거에 힘을 좀 빌려도 괜찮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꼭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몸을 좀 따뜻하게 하고, 특히 감기가 걸리지 않게 하려면 목을 따뜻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따뜻하게 하고, 네.
자기 전에 소금물 가글을 꼭 하고, 소금물 가글을 하고 그 소금물 가글을 다시 물로 헹구지 않는 게 좋아요.
음.
왜냐하면 소금물 가글을 했을 때 그 짠 기운이 그 삼투압이라고 하죠.
음. 네네.
그런 거에 의해서 계속 목을 촉촉하게 해주거든요.
네, 네, 네. 음.
자는 동안에. 그래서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뭐 수면 양말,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좀 이렇게 조용하게, 그래서 빛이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수험생들이 시험 당일날까지 좀 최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학부모님의 몫이다.
네. 음. 맞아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와, 좋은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정 선생님 또 하실 말씀.
아, 좀 전에 그 말씀하시니까 생각난 게 저런 것이 모두 다 습관이 좀 돼야 된다.
네, <laughs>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님도 지금부터라도 그 전에 하지 않던 걸 갖다 하지 마시고 이때까지 해왔던 것을 그대로 음식의 재료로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학생들도 지금부터 기본적으로 그 입시와 비슷한 환경으로 자기 생활을 만들어주는 거죠.
습관. 네. 음.
아마 지금쯤이면 고등학교에서 모두 다 입시처럼 시간을 아마 조절하고 이렇게 좀 할 겁니다.
네, 네. 네, 네.
생각보다 그 시간이 길거든요. 보통 그 학교에 중학교는 45분이고 고등학교는 50분인데 시험이 대부분 다 50분이 넘거든요.
네. 아.
그리고 100분 가까이, 이제 2교시는 100분 가까이도 되고 이러니까 그 시간을 갖다가 집중할 수 있게 화장실 가는 거라든지 또는 귀마개를 해가지고 좀 소리를 안 듣는 거라든지 이런 것이 중요하고, 다음에 그 가끔 가다가 우리가 반입하지 말라는 물건을 가지고 와가지고 걸려가지고 1년 농사를 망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쬐끄만 실수 하나인데 그 학생에게는 평생에 한으로 남으니까 특히 핸드폰 같은 건 그냥 사실은 나갈 때부터 두고 가도 상관없습니다. 요즘 애들이 핸드폰을 좋아하긴 하지만 실수로 내지 않아 가지고 울리는 순간 그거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부정으로 걸리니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옷 안에 핸드폰 두지 않는지 그 전날 미리 다 물건을 다 준비해 두고 그날 아침에 가면서 한 번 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버릴 거는 좀 두고 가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학생들은 시험처럼 똑같이 준비하라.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아니, 말하고 싶습니다.
네, 정말, 네, 너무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제 지금 선생님 말씀처럼 습관이라고 하셨잖아요. 지금 제가 생각해도 이제 2주 남았는데, 일주일 전부터는 정말 수험생들 여러분, 아직 뭔가 불안하고 초조하시겠지만, 일찍 좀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잠드는 습관도 좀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그 늦잠에 대한 그런 이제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찍 주무시고 그 다음에 일찍 일어나고 그거를 한 일주일은 좀 하셔가지고 그게 편안하게 그 시험에 임할 수 있게 그런 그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홍석헌 선생님과 정대원 선생님의 좋은 말씀 잘 들어봤는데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 침착하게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이뤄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